안산 홍푸 중식당의 오너 셰프 박규희입니다. 제가 가게를 처음 차린 거는 27살 때예요. 배달하는 중국집을 차렸는데 정말로 대박이 나서 첫 사업을 성공했습니다. 그러다가 장사를 접고 요리를 배우겠다고 결심하고 정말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최영진 셰프, 조선호텔에 있는 유원정 셰프, 그때 당시에 최고로 저희를 이끌어 주신 김용팔 셰프 등등 여러분들을 만나서 정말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그 후배들한테 길을 열어주려고, 한국 중식을 좀 더 발전시키려고. 홍푸를 시작한 지는 6년 정도 됐고요. 홍푸를 처음 시작할 때는 호텔식 중식, 그러니까 뭐 좋은 음식 가지고 개인 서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매장이면 손님들한테 방향을 일으키고 중식이 좀 더 대중들한테 고급화된 중식으로 갈 수 있겠다 싶어서 홍푸에서 어떻게 보면 실험을 한 거죠, 저 나름대로. 제가 요리를 30년 정도 경력이 됐는데 아무리 좋은 실력 가지고 아무리 좋은 소스 가지고 있는 셰프들도 결국에는 좋은 재료가 아니면 절대 좋은 음식이 나올 수 없다는 것이 제 철학입니다. 갑오징어는 뼈가 있기 때문에 등 쪽을 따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빠집니다. 뼈가. 가을에 나오는 갑오징어는 이렇게 크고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5월달에서 6월달 사이에 갑오징어가 나올 때 저희가 1년치를 매입을 해요. 갑오징어를 아마 이렇게 국내산을 1년 내내 쓸 수 있는 거는 아마 저희밖에 없을 것 같아요. 국내산 해삼인데요. 저희가 이제 건해삼을 받아서 이걸 저희가 직접 불리고 있어요. 돌기가 일정하고 해삼 질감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 정말 저가 해삼은 키로에 4, 5만 원이면 구할 수 있는데 국내산 해삼은 키로에 40만 원 이상.
송이는 중국산인데 송이 향을 넣는다든가 젖은 상태로 급냉을 해서 들어오는데, 저희가 쓰는 이 송이는 생송이 그대로 급냉을 한 아무것도 묻지 않은 송이에요. 저희가 XO소스를 직접 만듭니다. 국산 해삼과 국산 관자, 국내산 갑오징어, 좋은 식재료 가지고 저희가 직접 만든 XO소스를 접목해서 만든 새롭게 만든 전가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가복의 이름의 뜻은 온 가족이 모여 앉아 먹으면 복이 들어온다 해서 전가복인데요. 멀리서 흩어져 살던 형제들이 모여서 산의 진미를 다 한 요리에 담은 게 전가복입니다. 안심은 뭐 저희가 한우를 쓰지는 않고요. 호주산입니다. 제가 보는 소고기는 손질을 잘해야지만 고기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 한국식 중화요리지만 저희 가게에서 볼 수 있는 음식들 중에는 홍콩식 중화요리도 있고요. 아까 만들었던 몽골리안 안심은 미국식 중화요리, 또 여러 가지 중국식 마라소스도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어떤 정통이라는 경계가 중국 본토 요리냐 아니면 미국 요리냐 한국 요리냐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황비홍 새우는 정말로 담백하고 새우의 질감을 느낄 수 있는 요리인데 정말로 새우 상태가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작은 양의 소스가 들어가고 정말로 담백하고 요리법도 간단하고 하지만 정말로 땡길 수 있는 그런 음식입니다. 후배들한테 정말 편안하게 후배들이 배울 수 있고 중식을 더 펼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이제 제가 앞으로 남은 요리사의 바람이고요. 짜장, 짬뽕, 뭐 전가복, 탕수육 이런 정형화된 게 아닌 산지에서 직접 제가 재료를 공부해서 제 나름대로의 요리를 만들 수 있는, 딱 하루에 정해진 양만 예약제로 운영하는 그런 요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